과연 전세 대란이 올까요? 그리고 전세값이 왜 올랐을까요? 아니면 전세값이 왜 오른다고 할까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값이 오른 이유를 일반적으로는 전세자금 대출 때문이다, 아니면 임대차 3법 때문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영향은 있기는 해요. 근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세자금 대출이 없을 시기 2015년부터 2017년까지 이때도 전세가가 꽤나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매매가와 전세가가 확 좁혀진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가 완전 집 사기 좋은 타이밍이었죠. 근데 전세자금 대출이 없었을 때도 전세금이 올랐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다, 이걸로 단정 짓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그리고 임대차 3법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기는 있어요. 왜냐면 매번 계약할 때마다 그냥 내가 올리고 싶은 그 시세만큼 올릴 수 있는데 올릴 수 있는 폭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갱신 청구권이 끝나고 재계약할 때는 진짜 확 올려버리는 거죠. 이게 어쩌면은 집주인들의 불안 심리를 좀 자극시킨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하지만 가장 큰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신규 아파트 공급에 있습니다. 신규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매매가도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을 때도 있지만 전세가가 가장 큰 영향을 받아요. 몇 년 전에 헬리오시티가 입주를 할 때 그 지역 일대 전세가가 출렁거려서 그때 매매가까지 빠진다는 소리가 막 들렸습니다. 하지만 매매가는 빠지지 않고 그 동네가 전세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다시 회복은 하긴 했습니다만 그동안 한번 살펴보면 서울 전세가가 2020년 대비 2년 뒤인 현재 얼마가 올랐냐면 30% 정도 올랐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전세가가 5억이었던 게 6억 5천이 되었고 10억짜리 전세들은 13억 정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5억짜리 전세를 사시던 분들은 갱신권이 끝나고 나면 1억 5천을 집주인한테 더 줘야 됩니다. 되게 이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임대차 3법 이런 게 그냥 없었고 뭐 공급이 좀 많았더라면 어쩌면 지금 살고 있는 그 전세가 그대로를 유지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더 올랐거나. 그래서 지금 전세에 살고 계신 분들 그 중에 갱신권을 이미 쓰신 분들은 좀 걱정일 거예요. 지금 현재 시세보다 몇 억 싸게 살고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선택이 있겠죠. 제가 봤을 때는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의 요구대로 전세금을 맞춰준다. 두 번째, 기존 전세금에서 월세금을 더해서 다시 재계약한다. 세 번째, 전세금 올려주기는 힘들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전세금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다. 네 번째, 집을 그냥 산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든 아니면 다른 지역이든 어떻게 산다. 근데 이 네 번째 중에도 두 가지로 갈립니다. 첫 번째는 전세금을 받아서 그 전세금만큼의 갭으로 아파트를 산다. 두 번째는 전세금과 주택담보대출을 합쳐서 실거주할 아파트를 산 다음에 들어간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이나 다른 유튜브에서 8월이 지나면 전세 대란이 올 것이다 막 이런 말이 나오는데, 과연 진짜 올까요? 전세 거래 시점이 우리 전 국민이 뭐 8월에 한 게 아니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나눠져 있기 때문에 전세 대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항상 뉴스에서 뭐 대란이 온다, 뭐가 온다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잘 안 왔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미 전세 시세가 실거래가에 몇 개월 동안 자신이 살고 있는 전세가보다 훨씬 높았다면 그거는 반드시 대비하셔야 돼요. 만일 집주인이나 부동산한테 전화가 온다면 아마 심장이 덜컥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집주인이 그냥 적정 수준에서 상황을 봐줘서 올려주거나 아니면 안 올리거나 하면은 정말 좋겠는데 집주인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죠. 근데 만약에 집주인들이 그냥 너무 많이 올리긴 좀 미안하니까 그냥 여기서 뭐 한 10% 정도만 올려서 받겠다, 뭐 이런 집주인들이 많아지면은 전세 대란은 안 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전세 대란이 올 것이다, 막 이렇게 올 것이니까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뭐 탈출해야 된다, 이렇게 남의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말을 해서도 안 되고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 것 대신에 우리는 상황별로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 저럴 경우에는 저렇게 하고 다른 선택지는 뭐가 있고 이런 것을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전세 살고 있고 집주인이 몇 억을 더 올려달라는 통보를 받으신 분들의 경우 돌려받을 전세금과 주택담보대출을 합쳐서 집을 살 수도 있으나 지금 서울 집값이 그렇게 싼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세가율도 5, 60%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갭으로 사기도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따라서 계속 전세나 아니면 반전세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2년 뒤, 4년 뒤에 또 같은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계획이 있으면 괜찮은데 아무런 계획이 없고 그냥 돈에 맞춰서 이동만 해다니다 보면은 계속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주거의 안정성도 없이 그냥 계속 떠돌이 생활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집 마련이라는 게 중요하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 때, 마음이 생겼을 때, 그리고 어느 정도 자금이 있을 때 하시라는 겁니다. 너무 저점을 잡고 뭐 고점을 잡고 막 이런 거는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여건이 됐을 때 내 집 마련을 적극적으로 한번 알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 2, 3번 그냥 계속 전월세를 산다, 이거는 가장 어떻게 보면 쉬운 방법이죠. 가장 어려운 거는 내 집 마련을 한다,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하기로 그냥 집을 아예 사버리자라고 결심을 하신 분들은 실거주를 할지 아니면 갭투자로 사둘지 이거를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 전세를 살든 월세를 살든 그렇게 임차를 살면서 내 집이 있는 거랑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임차를 하는 거랑은 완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갭투자를 해놓은 집이 있어요. 그러면은 목표가 생깁니다. 내가 저 전세가를 빨리 모아서 임차인한테 돌려주고 내가 저기 들어가서 살아야지 라는 목표도 있고, 아니면은 잘 타이밍을 봐서 이거를 좋은 시점에 팔고 다른 거를 또 하나 갭으로 사둬야지, 이럴 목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투자를 계속 해나가면서 계속 방향성이 생기고 내가 거기에 맞춰서 살게 돼요.
더 쓸 거 안 쓰게 되고 좀 더 모을 거 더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사둔 집 때문에 지금 현재 월세를 살고 있다면 만약에 집주인이 월세 뭐 70만 원에서 80만 원으로 올려주세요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올려주면 됩니다. 내가 10만 원 덜 쓰면 돼요. 전세 뭐 매년 계약할 때마다 몇 천씩 몇 억씩 더 주는 것보다 그냥 월세 살면서 뭐 10만 원, 20만 원 올려달라고 할 때마다 그냥 잘 조율해서 올려주는 게 더 낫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저희 지역은 전세 별로 안 올랐는데요. 근데 이런 지역은 두 가지입니다. 대구처럼 신규 공급이 엄청나게 많은 곳, 또 하나는 전세금에 월세금이 붙은 거. 요즘 이거 굉장히 늘어났죠. 그래서 전세 금액을 잘 보시면 그 옆에 슬래시하고 뭐 몇십만 원 아니면 뭐 몇백만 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 집 없이 계속 임차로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서러운 일이에요. 저도 10년 넘게 이사를 꽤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그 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을 절대 버리지 마시고 항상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같이 공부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